또 보셔야 할 것은, 어, 척도에 따른 점수표인데요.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라도 더 챙겨야 하는 이유는 바로 척도에 따른 점수 때문입니다. 예를 들면 건강검진 어, 평가 기준이 나와 있고 아래쪽에 보면 척도 점수가 보이죠. 자, 이 척도 점수는 우리가 하나를 못했다고 해서, 어, 그 점수가 다 날아가는 것이 아니고 기준에 따라서 하나라도 해놓으면 점수를 조금 받을 수 있거나 많이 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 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의 어, 평가 항목별로 다 다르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하나씩 봐볼게요. 자, 예를 들면 운영규정, 운영규정의 척도는 우수, 양호, 보통, 미흡. 자, 요 네 가지의 척도가 있는데, 자, 어, 우수는 일 점, 양호는 영 점 칠오 점, 보통은 영 점 오 점, 아주 미흡하지 않으면 영 점 오 점까지 맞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운영규정 열한 가지의 여-, 어, 그 항목 중에서 여덟 가지 미만으로 되어야 미흡이라는 점수가 되고, 여덟 가지 이상은 보통, 또 기준 점수 이상은 아홉 가지, 열 가지는 양호, 열한 가지가 모두 있을 때 우수, 이렇게 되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라도 더 챙기셔야 해요. 그 다음은 직원 회의. 자, 척도는 우수, 양호, 보통, 미흡 네 가지 중에 우수는 삼 점, 양호는 이 점 이오 점, 영 점 칠오 점만 감점이 되죠. 그리고 보통, 어, 좀 노력해 놓으면 다는, 음, 아니고 반타작이라도 하는 거죠. 삼 점 만점에 보통은 일 점 오 점을 주는 거예요. 직원회의. 자, 경력직. 자, 어, 우수, 양호, 보통, 미흡. 자, 삼 점, 이 점 이오 점, 일 점 오 점, 영 점. 이것도 마찬가지죠. 끝까지 노력하면 삼 점 만점은 못 맞더라도 이 점 이오 점은 맞을 수가 있다. 또 그것도 아니면 반이라도 맞을 수가 있다. 자, 건강검진 네 가지 우수, 양호, 보통, 미흡 중에서 다 맞으면 이 점, 조금이라도 준비해 놓으면 일 점, 음, 반타작 가능하죠.
보수 다 맞으면 이 점, 반타작 일 점, 오 대 보험 퇴직금 다 맞으면 이 점, 반 맞으면 보통, 직원 복지 향상 다 맞으면 이 점, 보통 맞으면 일 점, 직원 권익 보호 다 맞으면 삼 점, 반타작 일 점 오 점, 직무교육 다 맞으면 이 점, 반타작 일 점, 어, 개인정보보호 다 맞으면 일 점, 반타작 영 점 오 점, 위험도 평가 다 맞으면 사 점, 음, 한 명 떨어지면 삼 점, 또 한 명 떨어지면 이 점. 어, 방문 상담 관리 사삼이 땡, 급여 제공 역량 관리 사삼이 땡, 계약 체결 및 통보 다 제대로 체결하면 또 통보하면 삼 점, 어, 좀 떨어지면 영 점 칠오 점만 감점이 되고 이 점 이오 점은 맞아요. 욕구사정 사삼이 땡, 급여 제공 계획 사삼이 땡, 급여 제공 적절성 다 맞으면 삼 점, 좀 미흡하면 영 점 칠오 점만 감점이 되죠. 그리고 좀 더, 어, 어, 조금이라도 노력하면 반타작 가능. 직원 변경 사삼이 땡, 사례관리 삼 점, 이 점 이오 점, 일 점 오 점. 좀 노력해야 되겠죠. 급여, 급여 제공 결과평가 사삼이 땡, 노인 인권보호 오 점이네요. 어, 점수 비, 비중이 가장 높아요. 노인 인권보호 다 맞으면 오 점, 양호하면 삼 점 칠오 점, 좀 노력해도 반타작 이 점 오 점. 노인 인권보호 중요하네요. 질 향상 노력 다 맞으면 영 점 삼, 그 다음에 양호하면 영 점 삼, 어, 보통이나 미흡은 영 점 이 똑같이 되네요. 어, 미흡? 영 점 이? 그럴 리가? 미흡 한번 볼까요? 미흡? 어째서 미흡인데 영 점 이 점이 나올 수 있죠? 오, 정말! 자, 삼십사 번 질 향상 노력 평가 기준에 따라서 척도를 보면 어, 영 점 삼, 영 점 삼, 영 점 이, 영 점 이. 자, 이건 좀 척도가 또 다르죠. 자, 그래서 지금 다 보여드린 이유는 음, 이거 기록에 관한 것들이 대부분인데요. 어, 다 척도가 다르고 평가 점수가 다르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라도 더 노력을 해 놓으셔라, 포기하지 마시라 라는 의미에서 어, 우리 그 척도를 하나씩 다 어, 살펴보았습니다. 자, 이제 어, 분류도 했고 또 어, 항목에 따른 척도도 보았어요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하나하나 기준을, 어, 평가 기준을 보고 그 기준 안에 필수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.